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입니다. 지금은 1월 8일 수요일 11시 55분 실시간 방송을 위해서 하고 있어요. 어제 저녁에 10분 정도 했었는데 구독자분들 안 들어오셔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 DI 제가 단타 종목으로 조금 보시라고 좀 언급을 드린 종목입니다. 네. 매수 기회가 떴죠, 오늘. 네. 기준상 네, 3,300원. 여기가 매수 자리입니다. 네. 전 이것도 매도했죠. 매도했는데 다시 여기서 네, 조금 뭐 지금 이 종목 말고도 워낙 살 종목이 많기 때문에 뭐 무시를 하겠는데요. 일단 DI 예전에 언급을 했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매수 기회입니다. 네, 매수 기회다. 네, 지금이 매수 기회, 3,300원이 매수 기회예요. 아셨죠? 네. 이거 말고도 워낙 좀 뭐 오를 만한 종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 매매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종목 아셨죠? 네, 뭐 단타 종목이니까 네, 이 종목도 괜찮고요. 네. 언급을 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ICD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바닥을 지킬 보여줄 거예요. 뭐 여기서 여기 구름대를 이렇게 지켜가면서 예, 또 시장이 좋아지면 다시 한번 이렇게 튀어올 걸 보고 있기 때문이니까요. 나쁘게 보는 종목은 아닌데 좀 이렇게 며칠 동안 좀 이렇게 시련을 줬습니다. 네. 나쁘게 보지, 절대 나쁘게 보는 종목이 아닙니다. 이 종목도 아셨죠? 대신에 뭐 지금 뭐 이런 워낙 이 종목으로도 또 다른 건 워낙 이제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와가지고요. 그 종목을 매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뭐 좀 손실 보신 분들은 좀 버티셨다가 다시 본전 오시면 매도를 하시던지 조금 좀 시세가 줄 것 시세를 좀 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시세를 줄 것 같아요. 기다리십시오. 예, 단기로 말씀드린 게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은요. 동양 EMP도 네, 좋죠. 뭐 여기서 뭐 15,000원이겠죠. 뭐 좋다고 봅니다. 매수자라고 봅니다. 동양도 매수 자리다. 그다음에 피에스케이 언급해야 되나요? 제가 이 종목은 <laughs> 피에스케이는 예전에 제가 세 분, 네 분에게, 세 분인가 네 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얘기 안 하겠습니다. 뭐 이 종목에 대해서는요. 8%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죠. 그 다음에 대표적인 거 DB하이텍, 뭐 좋죠. 네, 뭐 전쟁이 모르겠다, 나는 모르겠다 <laughs> 이겁니다. 아셨죠? 네, 전쟁 난다고 반도체 안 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꾸준히 하는 겁니다. 전쟁 난다 밥 굶습니까? 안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전쟁 밥은 다 먹고 있는 거예요. 다 지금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그렇지 않습니까? 바뀐 게 뭐 있네요. 뉴스에서만 떠드는 거 뉴스에서만. 네, 먼 나라 얘기입니다. 먼 나라 얘기. 심리예요, 심리. 심리가 하는 거니까 네, 그러더라고요. 좀 보겠습니다. 뭐 특별히 뭐 종목을 싸그리 좀 정리를 했습니다. 저는 좀 보기 편하게, 예. 쓸데없는 건 만약에 이런 거, 뭐 영어 디스플레이 이런 거 사두시면 됩니다. 이런 거, 네. 좀 이런 거, 예. 사셨어야 되죠. 네. 저도 좀 샀는데요. 네. 좋죠. 이런 거 7% 8% 빠질 때 사시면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네. 더 빠지면 더 산다. 예. 더 빠지면 더 산다. 내일 또 더 빠진다. 아이고, thank you 하고 사는 겁니다. 알겠죠? 네. 말씀드렸죠. 예, 이 정도는, 네, 사는 거죠. 네. 제가 거의 저가에 매수했습니다. 이거 2250원, 2250원 이런 거셨죠. 네, 이런 거는 뭐 2250원 정도 이런 거 하셨죠. 예. 아주 좋다. 이런 거, 네. 겁먹지 말고 매수해라. 이런 거, 네, 하셨죠. 네. 겁먹지 말고 매수 이런 거. 2250원에 천주 매수했습니다. 천주 이런 거, 천주. 또 내려오면은요, 또 천주 또 사겠습니다. 맞아요. 본격적으로 그냥 적극적인 매수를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거죠. 네. 2250원. 네. 이런 종목이고요. 뭐 굳이 뭐 특별히 뭐 언급할 종목이 별로 없습니다. 네. 뭐 이런 거. 피에스케이, DB하이텍, 젬백스는 좀 말씀드렸죠. 조금 사고 있는데요. 네. 조금 더 내려올 수 있다 생각합니다. 34,000원 정도, 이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다. 아셨죠? 네, 좀 내려올 수 있다. 한 2,000원 정도, 한 5, 6% 정도 빠질 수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많이 빠지면 더 사겠습니다. 이 종목 젬백스는요. 젬백스는 더 사겠다. 네. 에스엔에스텍 똑도 이거 포토마스크 원재료인 blank mask 업체이기 때문에 음봉에 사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음봉에 사셔야 돼. 음봉에 이런 거. 음봉에 사시면 기본적으로 5% 먹지 않습니까? 음봉에 사시면. 네. 좋은 종목이다. 네, 좋은 종목이다. 네, 좋은 종목이다. 네. ICD만 조금 좀 제가 좀 고생을 좀 하고 있고, 나머지는 뭐 특별히 할 게 없고, 일단 이 종목은 8,100원대까지 내려왔는데요. 네. 8,100원대까지 내려왔는데 뭐 거의 10%까지 빠졌을 때 8%까지 빠졌는데, 이 종목 조금 매수를 조금 신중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매수를 조금 신중하겠다. 네. 이 종목도 매매 종목이 많아요. 이 종목 매매하는 것보다 차라리 이런 거 영호 DSP 같은 걸 더 사겠습니다. 아셨죠? 영호 DSP 같은 거를 더 사겠다. 기다려가지고요. 네. 지금은 워낙 이제 매수할 종목이 워낙 많기 때문에 테스도 마찬가지고요. 반도체 장비주의 대표주 뭐 음봉에 사셨어야죠. 음봉에. 네, 음봉에. 음봉에 사셨으면 4% 수익 정도. 네, 케이씨텍도 뭐 워낙 좋은 종목이니까, 네. 워낙 종목이니까 뭐 음봉에 사셨으면 뭐 기본적으로 다 5% 먹는 장입니다. 기본적으로. 네. 5% 수익을 무시하시는데 하루에 5%입니다. 5%. 네, 음봉에 사셨으면 5% 올라가는 장이라 생각합니다. 네. 뭐 특별히 뭐 언급할 종목이 별로 없는데 많이 올라왔죠. 아까는 그 코스닥 지수가 24포인트까지 막 거의 4% 가까이 하락했는데 지금은 다행히 지금 2.2% 하락입니다. 많이 올라왔죠. 네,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바쁘신가 봅니다. 코스닥 많이 내려왔죠. 네, 어제는 뭐, 네, 3.9, 4% 가까이 하락했는데, 네, 좀 많이 올라왔다.
올라왔습니다. 하락이 뭐 이렇게 양양, 이게 그냥 양음이니까 반대로 하면 양이니까 또 이게 땅땅땅 이렇게 적삼병, 흑삼병 3개 나왔으니까 하락이 어느 정도 마음이 됐다니까. 여기가 이제 600 얼마입니까? 600, 제가 600, 아니, 637 정도는 충분히 내려왔다 생각합니다. 예. 오늘로써 전쟁 이벤트는 소멸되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쉽게 해가지고 전쟁 이벤트는 소멸되었다. 그렇죠? 네, 이벤트는 소멸. 네. 악재는 소멸, 악재는 소멸. 네. 이란이 공격을 했기 때문에, 예, 게임 끝이에요. 아셨죠? 게임 끝. 예, 미국이 이제 보복하면 됩니다. 네, 보복하시고 이제 또 치고받고 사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전쟁 안 할 때가 문제인 거지 전쟁을 시작한 건 좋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불확실성 해소예요. 네. 공격할까 말까 말까 한다. 그 공격하겠다 하겠다 하겠다 서로 말로 하는 거지. 이란이 이게 한 방, 선방을 날렸습니다. 이란이 이렇게 한 방 선방을 날렸어요. 그럼 다시 미국이 한번 또 이렇게 거하지 않겠습니까? 예. 이러잖아요. 그럼 또 이란이 또 공격하겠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미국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게 강도 굉장히 크게 하는 거죠. 아셨죠? 예, 누가 이긴다고요? 미국이 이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예, <laughs> 어쩔 수가 없습니다. 미국이 이깁니다. 이란이 아무리 세지만 조금, 예, 국지전쟁이 좀 발발하겠죠. 네, 국지는 뭐 한 달 걸리나요? 2, 3주 걸리려나요? 예. 이란이 또 이렇게 그냥 정치적인 고려를 않기 때문에 뭐 어마어마한 제가 봐서는 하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국지전이 좀 발발하면, 전쟁이 발발하면 주가한테 좋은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전쟁 발발하기 전 상황이 나쁜 거지, 전쟁 발발하면 그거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벤트는 소멸해야 되죠. 전쟁주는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전쟁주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종목들, 예, 이런 거, 예, 극동유화, SLH나 이런 거는 이제 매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셨죠? 예, 소멸되는 거예요. 소멸. 예, 전쟁주는 소멸입니다. 네, 아셨죠? 예, 보복을 했으면 소멸되는 거예요. 소멸. 아셨죠? 네, 이런 거 뭐 보십시오. 아까 저기 보면 이런 20% 넘는 상태에서 지금 11% 줄어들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건 소멸입니다. 소멸. 예, 이제 소멸이에요. 소멸. 네. 재료로서의 가치를 다 한 겁니다. 네, 재료 수치를. 이거 막 더 간다고 고점 사신 분들은 참 깝깝하신 분들이에요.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더 올 수 있겠죠. 조금 더 뭐 좀 긴장이 더 올 수 있지만, 전쟁주는 소멸이다. 예, 전쟁 악재는 소멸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 되셨나요? 네. 뭐, 이런 거 뭐 매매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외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반도체 좀 일단 관심은 반도체 조금 약한 게 폴더블폰은 아직도 약하네요. 네, 폴더블폰은 조금 아직도 약하고 있습니다. 언제 반도체가 오른 다음에 올라갈까요? 예, 폴더블폰이 좀 약하고 있습니다. 네, 종목 예, KH바텍. 저는 KH바텍보다는요, 이건 대장주 이것보다는 이 종목에다가 조금, 예, 종목에 대해서 조금, 예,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네, 이 종목에 대해서 베팅을 하고 있다. 네, 말씀드렸죠. 뭐 1860원인가요? 내려왔었는데 7% 지금 그냥 반절 정도 올라왔습니다. 네, 이 종목에 베팅이 저는, 네, 베팅하고 있습니다. KH바텍보다 KH바텍도 좋은 종목입니다. 나쁜 종목은 아닌데 너무 알려져 가지고 일단 이 종목 좋아 보입니다. 이 종목 저는 이 종목에 베팅하고 있다. 예. 고점에 있는 종목보다 좀 시간을 놔두면 나중에 뭐 1, 20%는 이 종목에서 수익이 충분히 크게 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전쟁 이슈는 뭐랄까요? 소멸되었다. 예. 큰 줄거리 소멸되었다. 아셨죠? 네. 이것도 뭐 7,800원인가요? 7,860원인가요? 7,850원인가요? 여기서 막 쭉 오는데 꼬리가 길게 나오죠. 네, 여기 의문 정확히 7,850원에 제가 걸어뒀는데, 아, 체결이 되었습니다. 7,850원이요. 7,800 얼마가, 740원까지 내려갔다 왔죠. 네. 7,850원에서 체결이 되었습니다. 아주, 예. 아주 정했다, 진짜. 예. 여기 정확한 자리에서 매수 타점이었다, 얘가. 예. 의문. 그물만, 저기, 이 보시죠? 이게 딱, 예, 정확히, 네. 7,850원. 여기서는 정확히, 예, 매수 타점이었다. 7,840까지는 살짝 이탈했는데, 여기는 여기, 예, 7,850원 아주 정확한 매수 타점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시 한번, 뭐 좀 내려올 수 있겠죠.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겠지만, 또 마찬가지로 여기 7,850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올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예. 예. 전쟁 이벤트는 소멸되었다. 그래서 다들 좀 바쁘신가 봅니다. 네. 다들 수익 잘 내고 계시겠죠. 네, 뭐 피에스케이, DB하이텍 말씀드렸고, 예, 젬백스는 말씀드렸죠. 40,950원, 41,000원 이미 수익실을 했기 때문에 좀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이 종목은 비중을 좀 줄여놨습니다. 예, 비중을 50% 줄여놨고요. 에스엔에스텍 좋고 있고요. 네, 이거는 빠지길 기다리고 있고, 이거는 조금 샀는데 조금 물려있고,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요. 비중 줄여서 갖고 있으니까. 그리고 에스엔에스텍 올라가죠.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화가 왔네요. 네, 종료하겠습니다. 여보세요?